AeroSoundAsia.
안녕하세요. 돌아온 얼음과자 PD입니다. 오늘은 섹시함의 대명사, 가터벨트를 다루는 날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성적 판타지를 심어주는 요 가터벨트, 도대체 언제, 어디에서 누가 만들어낸 것일까요? 원래 가터벨트는 남성 것이었다. 가터벨트는 어떤 철학자가 발명한 것이었다. 그리고 요 발명한 가터벨트를 영국의 가터 기사단이 정복으로 차용함으로써 가터벨트라는 이름이 나왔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알고 계신가요? 열심히 리서치를 해보았습니다. 아우, 나는 역사가 뭐고 됐고 그냥 현대 여성들의 그 섹시한 가터벨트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들어왔단 말이야 하시는 분들 있으면 네, 취향 존중해드립니다. 영상의 끄트머리 쪽으로 옮겨보시면 그런 내용이 좀 다뤄집니다. 하지만 지적인 탐방을 위해 저와 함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실 분들은 이대로 한번 쭉 가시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터벨트, 독일의 철학자 이마누엘 칸트가 고안한 남성용 데님.
당시 18세기 스타킹은 신축성이 없어서 쉽게 흘러내리기 때문에 고정을 위해 무릎이나 허벅지 부분에 줄로 묶는 방식, 즉 가터링을 사용했다. 이에 칸트는 묶는 것이 혈액순환을 방해한다고 생각했고 고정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가터 벨트를 만들게 되었다고 한다.
그러면 칸트 벨트여야지 왜 가터벨트죠?
가터의 유래는 영국 최고 인사들만 입단하는 가터 기사단. 18세기 이 가터 기사단의 정복에 저 벨트가 포함되어 있었고 가터 기사단원들이 착용했다고 하여 가터 벨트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한다.
정말 그게 맞을까요? 제 생각에는 시대가 서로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 일단 가터 기사단을 구글에 검색하면 이런 기사단들의 이미지들이 나오는데 가터 기사단의 가터 벨트라고 치면 여자 속옷만 나옵니다. 그 둘이 연관이 있다면 연관된 것들끼리 좀 뭔가 데이터가 나와야 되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시대의 흐름에 따라 가터벨트를 짚어보죠. 가터벨트의 단짝인 스타킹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태초의 스타킹은 남성들이 다리 보호를 위해 착용하던 가죽 덮개가 4세기쯤 성직자들이 무릎 위까지 오는 하얀 스타킹을 신으면서 가죽에서 헝겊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성이 스타킹을 신기 시작한 것은 한참 늦은 14세기경이라고 하고 상당히 비싼 패션 소품이라 주로 귀족과 왕족 여성분들이나 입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 옛날엔 지금과 같은 하이 텐션, 이런 스판기 짱짱한 신축성이 없었기 때문에 당시 시대의 그림들을 보면 스타킹 끝을 줄로 묶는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박물관에서 볼 수 있는 가터벨트입니다. 도대체 가터 기사단은 무엇이냐? 영국의 에드워드 3세 국왕이 1348년에 창시한 기사단으로서 현재까지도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도 있습니다.
이것이 기사단의 표식이자 훈장입니다. 잘 보시면 벨트가 있습니다. 이 벨트의 유래는 믿거나 말거나 이렇습니다. 가터 기사단의 창시자 영국 국왕 에드워드 3세가 솔즈베리 백작 부인과 무도회에서 춤을 추고 있었는데 백작 부인이 다리에 메고 있던 스타킹 고정용 벨트인 가터가 풀려서 땅에 떨어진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리면서 비웃자 이 에드워드 3세는 그 가터를 주워 자신의 다리에 묶고 악을 생각하는 자에게 재앙이 있으리 라고 쳐 웃는 사람들을 혼을 냈다고 합니다. 젠틀맨 에드워드 3세 오빠, 오빠가 진정한 남자입니다. 이후 에드워드 3세 이 기사 정신을 칭송하면서 후에 가터가 최고 명예의 상징이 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가터 기사단의 정복을 보면 파란 밴드가 다리에 묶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악을 생각하는 자에게 재앙이 있으리라는 말이 프랑스어로 쓰여져 있죠. 시간은 흘러 양말이든 스타킹이든 매우 보편화가 된 18세기에 임마누엘 칸트라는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가터벨트를 발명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1922년 캠브리지 센티넬이라는 신문 기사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칸트가 가터를 발명하다.
기존의 링 형태가 아닌 다른 형태의 가터벨트는 독일의 철학자 칸트가 지극히 개인적인 용도로 만든 것에서 비롯된다. 링 형태의 가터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는 잘 늘어나는 줄과 벨트를 이용해 스타킹을 그의 조끼에 연결하였고 이것이 현재 가터벨트의 시초가 되었다.
덧붙이자면 임마누엘 칸트는 굉장히 몸이 허약하고 마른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건강에 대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분은 또 매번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매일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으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사를 한 뒤에는 1시간 정도 걸어서 산책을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에는 추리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스타킹을 꽉 동여매고 산책을 하고 일을 하려면 얼마나 혈액순환이 안 됐겠습니까? 어쨌거나 저희 결론은 이렇습니다. 가터라는 이름은 아주 아주 옛날부터 원래 스타킹 고정용으로 쓰던 긴 끈이나 밴드 링을 칭하던 말이었다. 두 번째, 현재 다리의 스타킹을 상체의 무언가와 연결하는 방식의 가터벨트는 칸트의 아이디어에서 비롯된 것이 맞다. 세 번째, 칸트가 발명한 형태의 벨트를 영국의 가터 기사단이 정복에 착용해서 가터벨트라는 이름이 생겼다라는 말은 근거가 없다. 왜냐면 시대가 서로 안 맞기 때문에. 근대 오면서 현재와 같은 바지가 생겨남으로써 남자들은 더 이상 스타킹을 신을 필요가 없어졌죠. 그런데 전 여기서 급 의문이 생깁니다. 왜 가터벨트는 유독 야한 것일까? 속옷이니까 어쩔 수 없겠지만 브라, 팬티보다 왜 가터벨트는 더 야한 것일까? 자, 이것 좀 보세요. 자, 똑같이 허벅지에 스타킹을 신었는데, 네, 요거랑 줄 하나 더 거진 거랑 역시 이게 야합니다. 그래서 포털에서 사람들의 댓글을 찾아보았습니다. 허벅지 보고 싶지만 민망해서 참는데 포인트를 줘서 자연스레 시선이 갈 수 있게 해줌. 야, 너는 그러면 평소에는 못 보는 허벅지를 포인트 줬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막 봐도 된다는 소리야? 가터벨트로 인해 삭스가 팬티와 연결됨으로써 마치 속옷, 팬티의 일부분을 항시 드러내고 있는 듯한 심리적 효과. 되게 일리 있네요. 되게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분들 그 가터벨트가 팬티와 스타킹을 이렇게 연결해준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근래에는 그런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리지널 가터벨트는 팬티와 스타킹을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허리에 차는 밴드와 스타킹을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팬티가 없이도 가터벨트와 스타킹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네가 바라는 것처럼. 가터벨트 좋아하는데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좋아하는 거지. 그쵸? 좋아하는데 뭐 이유가 있어야 되나? 그리고 여기에 상당히 그럴싸한 답변이 있군요. 종착역을 알고 싶은 마성의 기찻길 같은 느낌. 그 종착역이 어디야? 응? 마지막으로 가터벨트와 관련된 서양의 웨딩 문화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성행하는 문화라고 하는데요. 바로 웨딩 가터. 결혼식 때 신랑이 신부 허벅지에 있는 이 가터를 벗겨서 미혼 남성에게 던져준다고 합니다. 그럼 받은 분도 곧 결혼을 할 수 있다는 미신인데요. 가터벨트를 꼭 손으로 벗겨야 한다는 규칙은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섹시하고 재미있는 가터벨트의 세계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